줄 묶는데 노하우라고나 할까? 보통 이렇게 한 번 감고 갑니다. 이런 경우에 완전 허당이 되죠. 저쪽 기둥하고 이쪽 기둥하고 고정되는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. 이러한 방법은 절대 하지 마시고 한 번 더 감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는데, 제가 관찰을 해보면 그냥 이렇게 감고 갑니다. 쭉 앞으로 진행을 하는데, 그렇게 의미 없이 가는 것보다는 여기서 두 번을 감은 상태에서 저쪽에서 온 줄을 맨 위로 올리십시오. 이쪽을 진행 방향이라고 하고, 저쪽에서 이쪽으로 왔다고 하면 저쪽에서 온 줄을 이렇게 맨 위로 올리게 되면, 자, 이쪽을 잡아당기면 이 줄을 놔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. 이 줄을 놔도, 앞으로 진행하는 방향의 줄을 놔도 이 줄이 느슨해지지 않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 줄과 이 기둥이 한번 묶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, 왜 묶어주는 효과가 있느냐, 이것은 이쪽으로 장력이 계속 작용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잡아당기는 효과가 있고, 그 다음에 진행 방향으로 저쪽 다음 기둥에 묶어주면 역시 이쪽으로도 잡아당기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결과적으로 잡아당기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게 느슨해지지 않습니다. 이렇게 되면 농사를 마칠 때까지 이 줄이 아주 팽팽하게 그대로 유지가 되는 그러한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. 네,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번 감고 밑으로 내린 다음에 어, 목표한 위치까지 내려왔다 싶으면 이쪽에서 저쪽에서 온 줄을 이 감아가는 줄들 중에서 맨 위로 올립니다. 맨 위로 이렇게 고정을 하게 되면 이쪽 줄이 팽팽하게 되고, 이쪽 줄 역시 다음 기둥과 단단히 고정을 하게 되면 요 매듭을 경계로 양쪽에서 일정 정도의 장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매듭 효과가 있어서 단단히 고정될 수 있다. 그런 내용입니다. 뭐 예전처럼 일손이 흔한 시절이 아니라서 많은 경우에 혼자 작업을 하게 되는데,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일을 하게 되면 옆에서 잡아주는 보조 인력이 한 사람 필요치 않아서 또 그러한 면에서 나름의 장점이 있습니다. 와, 여기 청경채, 깻잎, 시금치, 상추, 케일, 상추, 비트, 쑥갓. 다블엄마, 우리 하숙 칠까? 소 한 마리 길러야 될 것 같아, 집에. 소는 누가 기르지?